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전쟁과 가난, 분단과 고난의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날의 자유와 번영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땅이 영적 혼란과 가치관의 붕괴 가운데 놓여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법과 제도가 세워지고 생명의 질서를 파괴하는 악한 문화들이 확산되고 있으며 성경의 진리를 무시하는 시도들이 점점 제도권 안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왜곡하고 가정을 무너뜨리는 법안들이 제정되지 않도록 막아 주옵소서. 기독교를 혐오하고 진리의 목소리를 억압하는 문화와 분위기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려는 이들이 조롱당하고 신앙의 자유가 위협받고 있는 이 현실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땅의 진리의 빛이 다시 비추게 하시고 믿는 자들이 위축되지 않고 더욱 담대하게 진리를 선포하며 사랑과 지혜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먼저 믿는 우리들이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신앙이 사사로운 영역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 사회와 정치, 문화의 영역까지 확장되게 하옵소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곳곳에서 진리를 지키고 세상의 잘못된 흐름에 저항하며 사랑으로 진리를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도 주님의 주권이 온전히 드러나기를 간구합니다. 대통령 선거 가운데 주님의 주권이 드러나게 하시고 정직하고 청렴하며 백성을 섬길 줄 아는 사람, 주의 마음에 합한 자가 뽑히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과 음모, 편가르기와 분열이 아닌 진실과 화해, 공의와 책임이 중심이 되는 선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더 이상 사람의 욕심과 탐욕으로 흔들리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 위에 세워지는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언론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국민의 눈물을 헤아릴 줄 아는 따뜻한 리더십이 자리 잡게 하옵소서.
저출산과 고령화로 무너져가는 이 땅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이들이 태어나고 자라기에 안전하고 행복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신앙 안에 바르게 자라게 하시고 교육 현장이 생명과 인격, 진리를 가르치는 복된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성경적 가치관으로 무장된 믿음의 자녀들이 이 나라의 미래를 이끌게 하여 주옵소서. 복지와 경제가 조화를 이루며 모든 세대가 존중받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청년 실업, 물가 상승 등으로 고통받는 이 땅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사회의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자들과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정의와 사랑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의 빛을 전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선교하는 나라, 섬기는 나라, 화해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북녘 땅에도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셔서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평화 가운데 통일이 이루어지며 한민족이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의 앞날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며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 가운데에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